어떻게 해야 눈을 건강하게 오래 유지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늘푸른 건강박사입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장시간의 스마트폰 사용, 컴퓨터 업무 등으로 눈의 피로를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한 미세먼지, 과도한 스트레스, 불규칙한 생활 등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시력이 저하되고 눈의 불편감을 느끼는 연령대도 급격하게 낮아졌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분들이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해 자신만의 방법으로 노력하고 계시는데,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한 몇 가지 수칙을 간단히 말씀해드리자면, 눈의 피로를 줄이기 위해 책이나 TV, 스마트폰 등을 볼 때는 어두운 곳에서는 가급적 자제하고 적절한 조명이 있는 곳에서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강도 높은 자외선은 안구 질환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자외선이 강한 곳에 가실 때는 자외선 차단 안경 혹은 선글라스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안구 건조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눈이 건조한 상태로 오랫동안 지속된다면 시력 저하를 비롯하여 노안이 찾아오는 속도가 급격하게 빨라질 수 있으니 일회용 인공 눈물을 챙기고 다니면서 불편감을 느낄 때 한두 방울 넣어주셔야 합니다. 이 외에도 금연과 금주는 필수 사항이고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건강한 음식을 챙겨서 먹어야 합니다. 현재 많은 분들이 루테인, 제아잔틴과 같은 눈 영양제를 섭취하고 계시는데 눈 건강에 좋은 음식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의사들이 말하는 우리 눈 건강에 좋은 음식 5가지와 섭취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하시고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본인만의 레시피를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소중한 건강 정보가 널리 퍼져 많은 분들이 건강해질 수 있게 늘푸른 건강박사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눈 건강에 좋은 음식 첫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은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실제로도 당근에는 우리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많은 영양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중 당근의 대표 영양 성분 중 하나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우리가 당근을 섭취한다면 베타카로틴이 우리의 몸에서 눈 건강을 위한 중요한 영양소인 비타민 A로 전환됩니다. 비타민 A는 백내장과 황반의 퇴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 안구 건조증, 야맹증 등 다양한 안구질환 개선에 좋습니다. 당근은 또한 눈 건강 외에도 암 예방, 장 건강, 혈압 안정, 뼈 건강 등 다방면에서 활약을 합니다. 이러한 당근을 효과적으로 섭취하기 위해선 물에 담가서 씻는 것이 아닌 흐르는 물에 세척하는 것이 좋고, 당근에 함유되어 있는 베타카로틴은 껍질에 집중적으로 함유되어 있으니 깨끗이 세척하여 껍질채 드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또한 당근은 생으로 먹는 것보다 기름에 볶아서 섭취하면 영양성분 흡수율이 60% 이상 높아집니다. 그러나 이러한 당근도 과도하게 섭취한다면 피부가 노랗게 보이는 카로틴혈증을 겪을 수 있으니 하루 권장량인 중간 크기의 당근 1개 정도만 섭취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계란입니다. 완전식품이라고 불리는 계란에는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루테인, 제아잔틴, 아연 등 영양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루테인은 눈의 황반을 형성하고 망막을 건강하게 하여 눈 건강의 필수 영양소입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미세먼지, 황사 등이 심한 날에는 안구 건조증을 앓는 환자가 증가하게 되는데 계란은 이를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또한 계란은 노안, 고도 근시 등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계란을 효과적으로 섭취하기 위해선 채소와 함께 먹으면 눈 건강에 관여하는 영양소를 더욱 잘 흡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퍼듀 대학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계란을 샐러드와 함께 먹을 때 계란의 영양성분과 채소 속 카로티노이드 흡수율이 더욱 높아졌다고 합니다. 계란을 조리하는 방법으로는 칼로리가 걱정되신다면 삶아서 드시고 프라이를 해서 드신다면 고온에 안정적이고 활성산소를 배출하지 않는 해바라기 오일이나 아보카도 오일을 사용하는 것이 좋고 하루에 최대 2개 정도까지만 섭취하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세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눈에 좋다고 알려진 대표적인 식품 중 하나입니다. 블루베리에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한데 안토시아닌은 안구망막 색소체인 로놉신의 재합성을 촉진해 눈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눈 단백질의 노화를 억제시켜 백내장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효과적으로 섭취하기 위해선 냉동 보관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베리는 얼려 먹으면 안토시아닌의 농도가 증가하고 비타민C를 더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블루베리는 눈 건강 외에도 두뇌를 자극하는 효능도 있기 때문에 아침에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삼치 등의 등푸른 생선에는 눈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설명해드렸던 비타민 A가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등푸른 생선은 DHA, EPA와 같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데 오메가3는 역시 눈 건강에 큰 도움이 되고 특히 안구 건조증 개선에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메가3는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 함량을 낮춰줌으로써 동맥경화와 심장병을 예방하는 동시에 항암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등푸른 생선을 섭취하는 방법으로는 삶거나 쪄서 먹는 것이 가장 좋고 특유의 생선 비린내를 잡고 효능을 효과적으로 보기 위해 강황 가루를 조금 넣어서 조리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등푸른 생선의 일일 권장량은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하루에 500에서 1000mg의 오메가3 섭취를 권장하고 있고 이는 고등어 반토막 정도의 양입니다.
다섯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세계 슈퍼푸드 중 하나로 유명한 토마토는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토마토의 대표적인 성분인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항암 효과가 뛰어나서 암 예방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여기에 그치지 않고 활성산소로 인한 망막 및 시신경의 손상을 억제하고 녹내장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력 저하와 야맹증을 예방해 눈 건강에 효과적입니다. 이외에도 토마토는 암 예방, 심혈관 질환 예방, 피부 건강 개선, 다이어트 등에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토마토를 효과적으로 섭취하기 위해선 우선 토마토의 일일 권장량은 약 2개 이하이고, 토마토의 라이코펜 성분을 비롯한 몸에 좋은 성분들을 많이 흡수하기 위해선 약간의 열을 가하면 토마토의 세포벽 밖으로 유용한 성분들이 빠져나와 우리 몸에 흡수가 잘 되고, 견과류와 곁들여서 섭취하시면 효율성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반면 주의하실 사항으로는 공복에 토마토를 섭취하신다면 위 압력이 높아져서 소화불량이나 복통을 일으킬 수 있으니 공복 섭취는 자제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의사들이 말하는 눈 건강에 좋은 음식 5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 이외에도 녹차, 고구마, 견과류, 케일, 시금치, 치즈, 굴 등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 나온 음식들을 활용하여 건강한 눈 관리를 위한 본인만의 황금 레시피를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실 눈은 건강이 나빠지고 난 후 개선을 하는 것보다 나빠지기 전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니 꾸준한 운동, 규칙적인 생활, 건강한 식습관, 그리고 스마트폰, 컴퓨터 등 전자기기를 이용하는 시간을 잘 조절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지금까지 늘푸른 건강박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